아, 처장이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음, 산신기도란 누구에게 맞는 건지, 어, 제 이제 이건 음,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음.
산신기도는 음, 어느 인간한테나 모든 사람한테나 어, 도움이 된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 우리는 저희는 하늘을 날지 않잖아요. 인간이기 때문에 어느 뭐 큰 산이든 작은 산이든 어, 산 아래서 산신님 보호 아래서 어, 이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누구한테나 어, 산신님 기도는, 산신기도는 어, 중요하고 필요한데, 그렇다 그래서 목적이 없거나 어떠한 뭐 주관이 없이 그냥 막연하게 막 기도를 하는 것보다는 산신님한테 뭐 부모면 자손의 뭐 학업이라든지 아니면 가정의 안녕이라든지 뭐 나의 건강이라든지, 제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영험함이라든지 어떤 주제와 목적을 갖고 산신 기도를 하잖아요. 그러면 어 그게 소원이 이루어지고 어 해야 되는 거죠. 매년 들어야 한다기보다는 기도나게 비는 거는 저희가 뭐 기독교나 그런 불교나 이런 게 아니더라도 기도는 꾸준히 오랫도록 계속 그냥 내 삶에서 이렇게 두면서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음, 저는 누구한테나 필요하고, 그게 나한테 어떤 불편함이나 나쁜 거를, 음, 나쁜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그러면 어, 하는 게 매년, 매년이 아니라 뭐 그냥 꾸준히 어, 계속 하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제 산신기도 할 때 그 예법이 있잖아요. 또 주로 뭐 공물을 바친다던가 산신이 좋아하시는 것들, 그런 것들 이왕이면 말씀을 해주면은.
음, 음. 음, 이제 일반 사람들이 그 산신에 가서 기도를 어, 할 때 어떤 것들을 꼭 올려야지 되고 그게 법이 있진 않지만, 어, 옛날에 이제 저희는 토속신앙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귀한 것들이 뭐 사과, 배라든지 쌀도 귀했고 떡을 짓는다든지 인간한테 귀하고 좋은 음식을 어, 산신님한테 가서 이렇게 귀한 겁니다, 좋은 겁니다 해서 바쳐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내 능력만큼 올려놓고 뭐 쌀을 놓고 기도를 한다든지 뭐 삼색 과일을 놓는다든지 부귀영화를 뜻하는 뭐 밤대추를 놓는다든지 아니면 산신이 기도하는 장소에 가서 작은 뭐 이렇게 소정의 금전을 올려놓고 한다든지, 그렇게 일반 사람들은 내 마음에 우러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자기 때문에 과일이나 산신에서 받으시는 떡이나 산신에 계시는 동자동녀 애기씨들도 있기 때문에 애기씨들이 좋아하는 사탕이나 그리고 또 이제 술, 곡주를 올리거나 그런 것들로 애를 바쳐서 이제 제물이라 그러죠. 제물이라는 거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거, 내 할 수 있는 거 올려놓고 이제 성심껏 기도를 하는 거죠. 목적에 의해서 어떤 목적을 이루고 이루기 위해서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적을 두고 막연하게 그냥 산신님 아무데나 찾아가서 어, 산신님 제가 왔습니다, 기도합니다 이런 게 아니고 목적을 두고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해요.
못 들었어요.
<laughs>
아니, 내가 못 들었어.
못 들었어?
그러면 저기 저 초화당님이 보세요.
응. 이 영검하신 우리 초화당님이.
어. 나는 저 화장실 좀 <laughs> 잠시.
아, 이, 예.
아, 육십칠 년
어때?
예.
오월 십삼 일 음력 남자분이시래요. 자, 이분이, 어, 어떻게 그 직장을 그만두고 자기 사업을 해야 될 그런 어려운 사정에 놓였다 그러시는데, 아, 일단은 먼저 봐주셔도 되고 제가 봐도 상관은 없어요.
음.
육십칠 년이면 선생님 추측 내시죠?
어, 오십넷.
쉬웠네.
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지금 당장 그 급하시고 한다 그래도 지금 당장 섣불리에 그렇게 막 시작할 시기점도 아니고, 어, 그럴 때는 안 된다고 보여져요.
음, 음,
음,
시월까지 조금 기다리시면 좋겠고, 피치 못한다는 그 단어의 선택이 제가 이제 그게 딱 가슴에 받쳐요. 맞힌다 그러거든요.
음,
음,
피치 못해서. 그러면 당장 직장을 다녀, 어, 직장을 다니다가 하면 생계가 다달이 그때그때 그달그달 그 생계를 이어야 되는데, 만약에 직장을 나오게 되면 바로 어, 이게 생계 유지가 돼서 사업을 시작해야 된다.
음,
그럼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시작점이 그래도 그 초기 자본이라는 것도 있다는 뜻이잖아요. 전혀 뭔가를 시작할 때 아무것도 돈이 없이 시작하진 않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사주를 들어서 뭐 신점으로 제 영으로 느꼈을 때는 어, 시기적으로 지금 섣부르게 당장 뭐 한두 달 만에 시작하고 그럴 저기가 아니고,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그런 게 내가 계획하고 선택해서 시작한다기보다는 뭔가에 떠밀리는 거, 누군가 손대고 있거나 벌써 뭐가 된 거를 내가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은, 응, 그런 느낌으로 많이 보여져요. 처음부터 내가 처음부터 시작하고 계획해갖고 무슨 식당이면 처음부터 내가 자리를 잡고 뭐, 어, 오픈 준비를 하고 메뉴를 하고 이런 게 아니라 무언가가 어, 시작되어 있고 어느 정도는 가 있는데 그거를 내가 떠맡거나 그거를 어, 들어가는 중간에, 중간까지는 아니더라도 시발점에 들어가는 그런, 그렇게 보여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섣부르게 그거를 시작하거나 하지 말아라. 한두 달, 두세 달 더 뒤에 그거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밀어서 시작한다 그래도 그게 엄청 뭐 나한테 손해를 주고 나쁘게 어, 오지 않을 거다. 오히려 신중한 게 훨씬 낫다. 어, 제가 모시는 할머니는 그렇게 말씀하세요. 점치는데. 어, 너무 섣부르게 하지 말아라. 혹시나 네가 처음부터 손댄 게 아니고 가지게 어부지리로 가는 거라면 더 위험하다. 안 된다.
음, 음,
어. 다섯 가족님이 마흔여섯 살이 늦둥이 셋째를 낳았는데 몸이 너무 아파요.
어. 어.
음,
삼재라서 그러는 건지 이석증이 너무 아픈데 괜찮을까요?
음.
제 소견이고 저는 이제 신의 제자니까 제가 또 그렇게 삼신 아이 낳고 이런 쪽으로 관심이 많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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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쪽에 주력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나이가 많아서 늦둥이로 이렇게 아이를 낳아서기보다는 아이를 풀고 몸을 풀 때 삼신에서 이렇게 조금 부정이 들거나 아니면 좋지 않게 마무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이거는 병원에 가서 몸도 보호하시고 약도 먹고 그래야 되지만 아이의 사주와 나의 사주를 어, 그거를 좀 합을 보고 어느 부분에서 그런지 이건 좀 빌고 가면서 풀어내야지 어, 단순히 지금 문제가 아니라 더 멀리 보고 아이의 미래를 보고 사주를 봐서 듣기 중요해요. 칠석이라든지 삼신에 이건 조금 뭔가 이렇게 조금 가시돋치듯이 좋지 않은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아프면서 표시를 주는 거예요. 사람 마음, 몸에.
음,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어, 흘려 넘기시거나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두고두고 고질병이 될 수 있고 이게 두고두고 옥리 박히듯이 그럴 수 있거든요. 그 부분은 조금 어, 상담하시고 깊게 생각하셔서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냥 넘어갈 거 아니고. 다섯 가족님이 마흔여섯 살이 늦둥이 셋째를 낳았는데 몸이 너무 아파요.
어, 어,
삼재라서 그러는 건지
음,
음,
이석증이 너무 아픈데 괜찮을까요? 제 소견이고 저는 제 신의 제자니까 제가 또 그렇게 삼신 아이 낳고 이런 쪽으로 관심이 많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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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쪽에 주력이 있다 보니까 이거는 나이가 많아서 늦둥이로 이렇게 아이를 낳아서보다는 아이를 풀고 몸을 풀 때 삼신에서 이렇게 조금 부정이 들거나 아니면 좋지 않게 마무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이거는 병원에 가서 몸도 보호하시고 약도 먹고 그래야 되지만 아이의 사주와 나의 사주를 어, 그거를 좀 합을 보고 어느 부분에서 그런지 이건 좀 빌고 가면서 풀어내야지 어, 단순히 지금 문제가 아니라 더 멀리 보고 아이의 미래를 보고 사주를 봐서 듣기 중요해요. 칠석이라든지 삼신에 이건 조금 뭔가 이렇게 조금 가시돋치듯이 좋지 않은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아프면서 표시를 주는 거예요. 사람 마음, 몸에.
음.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어, 흘려 넘기시거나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두고두고 고질병이 될 수 있고 이게 두고두고 옥리 박히듯이 그럴 수 있거든요. 그 부분은 조금 어, 상담하시고 깊게 생각하셔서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냥 넘어갈 거 아니고.
어떻게 이제 시간이 응, 열한 시 오 분이 들어왔는데,
아, 이제 열한 시가 넘었어요. 아, 내일 또 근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음, 근무를 내일 안 하면 한 열두 시까지도 하겠는데, 그럼 제가 참 두 시간 자고 나옵니다. 또 새벽에 피곤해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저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리고, 구독, 알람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여기 계신 분들이, 예, 좋아하십니다. 전 시키는 대로 하는 겁니다.
<laughs> 그렇게.
예, 감사합니다.
아, 네.
다음 주 수요일 날 뵙겠습니다.
전 안 시켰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한 주 동안 또
<laughs>
<laughs>
행복하세요.
아, 잠깐만요.
음.
예.